오늘은 바로 겁나게 오랜만에 캣점프를 해보는 날이야. 일단 고양이가 지금 180개 중에 39개밖에 없구나. 최고 기록은 몇일까? 최고 기록은 962고, 보스는 crazy 못 깼고, 이거 normal hard crazy 못 깼고, hard crazy 못 깼고, 이거 다 못 깼고. 오케이. 자, 그 다음에 스토리 모드는 뭐야? 다음 이야기 할 수 있네. 이건 나중에 봐야지. 한 번에 몰아서 봐야 돼, 이거는. 물귀신 고양이? 뭐야, 뭐야. 오, 이 고양이 좀 마음에 드는데 되게 무섭게 생겼다. 혓바닥이 왜 이렇게 길어, 근데? 아이, 처음엔 좋았는데 이 고양이 별로다. 보다 보면은 뭔가 좀 되게 역겨워. 도시, 그럼 밍모 스튜디오. 도시로 해야지, 당연히. 지금 쿡은 다 깼고. PVP 얼마야? <gasps> 뭐야? 나 언제 여기까지 갔지? 나 돔이야? 오, 대박. 나 곧 있으면 참치네. 오늘 PVP 좀 해보고 최고 기록 해보자. 잠깐만. 오케이, 300m 엘리베이터 타주고. 오케이, 자, 다 왔다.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봅시다. 아, 이거 태권도 고양이 너무 좋다. 왜냐면은 국뽕이 좀 차오르거든. 아, 이 태극기. 역시 대한민국. 대포 타고 싶은데 이거. 이때. 오케이, 나이스. 겁나 높이 갔다. 어느새 400m. 아, 이 도복 소리 너무 좋은데? 아, 이거 좀, 오케이, 이렇게 가면은. 후! 우후! 오, 아슬아슬하다. 오, 이게 좀 어려운데? 이때 가지고 레이저 꺼졌을 때.
내가 그 사이에 좀 실력이 늘었거든. 되게 많이 늘었어. 영상을 안 찍었을 때도 캣점프를 자주자주 했기 때문에 실력이 지금 엄청 많이 늘어있는 상태인데 왜 아직도 최고 기록을 못 깨냐? 와, 진짜 위험했다. 아, 이 맵 너무 어려워! 우와, 잠깐만. 후후! 아, 이 맵 너무 어려운데? 아니, 쉴 틈이 없어, 쉴 틈이. 오. 야, 잠깐만. 손에 땀이 나. 이번엔 진짜 최고로 깨야 된다. 몇 달 동안 유튜브 안 찍을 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보여주겠어. 우와, 이 맵 너무 어려워. 내가 못하는 건 아닌 것 같고. 우와! 야, 잠깐만. 너무 심한데, 이거? 이거 부활해줘야 돼. 어쩔 수 없어. 갑자기 도시에 뜬금없이 공룡이 나타나죠? 근데 이 공룡 좀 멋있게 생겼긴 했어. 소리도 좀 좋고. 야, 잠깐만. 얘 슬슬 어려운 그 장애물들 많이 나오거든? 새로운 장애물들. 얼음. 우와! 야, 잠깐만! 너무한 거 아니야? 아, 진짜 아쉽다. 아니, 이러면 또 엘리베이터 구매해야 되는데. 아이! 100m 타버렸다. 이왕 탄 거 그냥 해야지. 아니구나, 200m 탔구나. 아, 200m 탔네. 그나마 다행이다. 불행 중 다행. 아, 300m 탔어야 되는데. 이제는 기본이 500m라고. 저번에는 기본이 한 200, 250m 그 정도 탔었나? 이번 맵 좀 잘 걸린 것 같다. 그래도 어려운 편이지만 아까보다 낫네.
오. 슬라임 먹어야지. 오케이, 치즈. 아, 느낌 너무 좋아. 이 소리. 이 소리도 좋다. 캉, 이런 소리. 캉, 캉. 오, 죽을 뻔. 오, 또 죽을 뻔, 레이저 때문에. 와, 잠깐만. 우와. 아, 저거 불기둥. 불기둥 너무 어려워, 이거. 판정도 꽤 넓어갖고. 아니, 캉 하는 소리 너무 좋다, 진짜. 아니, 여긴 효과음이 너무 좋다니까? 도복 소리도 좋고, 레이저 소리도 좋고. 아니, 그리고 치즈 소리랑 얼음 소리도 좋고. 아. 와우! 아니, 누가, 야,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? 아니, 그나저나, 누가 700m 상공에서, 아니, 누가 700m에서 벽돌이나 꽃가를 던져? 어떻게 저런 사람이 있을 수가 있지? 아, 이번에 엘리베이터 타고 싶은데, 진짜. 아, 이번에는 엘리베이터 안 타고 해보자, 한번. 아, 이대로 최고기록 못 깨는 건가? 나 이제 좀 장인된 듯? 나 이제 좀 고수 같지 않아? 그건 아닌가? 그래도 최고 기록이 900m면은 못하는 편은 아닐 텐데.
근데 이런 뽁뽁 하는 소리랑 이런 톱니 소리 도대체 효과음 어디서 만드는 건지 모르겠어. 자, 그 회사에서 만든 거야? 아니면은 어떤 앱 다운받아갖고 그런 효과음으로 만드는 거야? 회사에서 만든 거겠지? 아무래도. 그래도 캣점프 나름 잘 만든 게임인데 회사에서 만들었겠지. 나는 무한의 계단보다는 캣점프란 게임이 더 좋더라. 무한의 계단은 그 뭐라 해야 되지? 속도 게이지. 그래. 속도 게이지가 있어갖고 쉴 틈이 없었는데 이거는 약간 순발력 게임이랄까? 그냥 보고 바로 순발력으로 피할 수 있는데 무한의 계단은 손이 빨라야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별로더라고. 이거는 손이 굳이 안 빨라도 할 수 있는 게임일 것 같긴 해. 손이 너무 느린 사람은 <laughs> 못하겠지만. 손이 지렁이가 아닌 이상. 오케이, 이제 밤 됩니다, 밤. 아니, 캉하는 소리 너무 좋아. 아, 치즈 소리 너무 좋다, 진짜. 이 게임은 ASMR 하는 맛으로 한다니까. 무한의 계단은 딱히 그런 효과음이 없잖아. 까링 하는 소리 너무 격해. 아니, 이거 효과음 왜 이렇게 잘 만드는지 모르겠어. 내가 오버하는 것 같아 보이시겠지만 오버하는 게 아니야, 절대로. 오, 캉! 방금 좀 어려웠다. 대포.
오, 잠깐만, 이거 죽나요? 오, 안 죽어, 안 죽어. 어후. 이거 어떻게 깨? 잠깐만. 난이도 진짜 높은 건데. 우와! 후! 그 랜드마크 공룡. 그 치즈라 괜찮죠? 오, 너 뭐야? 최고로 깨나? 진짜 레알? 아직 부활 한 번도 안 썼거든? 오, 전기. 아! 아, 잠깐만, 아직 부활 남았어, 부활 남았어. 사면 돼, 사면 돼. 뭐야? 아, 나 엘리베이터 샀구나? 아, 그럼 광고로 봐야겠네. 이어서 가봅시다. 이제 부활이 없다는 생각이 너무 떨리지만, 그래도 부활이 있다는 마음으로, 있진 않지만, 이번에 진짜 집중해서 말 안 하고 한다. 다시 낫으로 변한다. 야!